무조건 밥에 흑미를 섞어야 하는 이유. 태양을 두 번 누르시면 우리 가족 건강운이 올라갑니다. 일 분 건강정보 함께 챙겨볼까요? 오늘도 내 가족 건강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흰쌀밥 드시고 나면 금방 배고프고 졸리신가요? 밥을 더 건강하게 먹고 싶다 생각하신 적은요? 이럴 땐 그냥 밥에 흑미만 살짝 섞어도 몸에 확실히 느껴지는 변화가 생깁니다. 흑미에는 안토시아닌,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서 백미보다 훨씬 건강한 밥이 돼요. 흑미 섞어 먹으면 좋아지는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 일. 혈당 조절. 당을 천천히 올려줘서 식후 피로감도 줄고 혈당 스파이크 방지에 도움돼요. 이. 콜레스테롤 혈압 관리. 흑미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혈관에 쌓이는 찌꺼기를 줄여줘요. 삼. 장 건강 변비 개선. 식이섬유가 백미보다 많아서 장이 더 잘 움직이고 변이 부드러워집니다. 사. 눈 피로 완화, 뇌 건강. 눈이 침침하거나 머리가 자주 멍할 때 안토시아닌이 뇌세포와 망막을 보호해줘요. 오. 항산화와 면역력 강화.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노화 예방 항산화 물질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드셔보세요. 흰쌀과 흑미를 칠 대 삼 비율로 섞기. 너무 많이 넣으면 밥이 질고 딱딱할 수 있어요. 물은 평소보다 조금 더 넣기. 흑미는 수분 흡수가 많아서 물 십에서 이십 퍼센트 더 잡는 게 좋아요. 전기밥솥 잡곡 모드 활용. 영양소 파괴 없이 부드럽게 잘 지어져요. 주의할 점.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으면 소화가 불편할 수 있어요. 처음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시작해서 늘려보세요. 보관 방법. 남은 흑미밥은 소분해서 냉동해주세요. 삼 일 이상 보관 시 밥맛과 향 유지가 어려워요. 정리하면 흑미는 그냥 밥에 살짝만 섞어도 혈당, 혈압, 장, 눈, 세포까지 관리해주는 곡물입니다. 관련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 필요한 분들은 참고해보세요. 건강은 매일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가볍게 공유해주세요. 다음 건강 일 분도 꼭 챙겨보세요.